업무의 출발, 경영의 출발, SERP.
계좌를 등록 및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이알피에 계좌를 등록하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전 은행 계좌를 통합하여 관리하고 계좌 잔액 및 가용자금을 포함한 상세 정보를 실시간으로 조회 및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좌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관리자 인증서로 로그인해야 하며 프로그램 최초 실행 시 계좌는 조회되지 않으므로 계좌 관리를 통해 계좌를 등록해야 합니다. 계좌 등록은 에스이알피가 가입된 사업자의 당행 계좌를 등록하는 방법과 타은행 계좌를 등록하는 방법으로 구분됩니다. 우선 당행 계좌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행 계좌를 등록하기 위해 금융관리, 통합계좌관리, 전 계좌조회 메뉴를 클릭하세요. 계좌관리를 클릭하세요. 계좌관리 창이 생성되면 계좌 등록을 클릭하세요. 계좌 등록 도우미 일 단계 창이 나타나고 에스이알피가 가입된 사업자의 정보가 자동으로 표기됩니다. 여기에서는 별도의 수정 없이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계좌 등록 도우미 삼 단계 창이 나타나고 보유하고 있는 계좌 정보가 조회됩니다. 등록하고자 하는 계좌를 선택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당행 계좌 등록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제품 가입 은행 외에 타 은행 계좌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계좌관리 창이 나타나면 계좌 등록을 클릭하세요. 계좌 등록 도우미 일 단계 창이 나타나면 보유 계좌의 은행을 선택하세요. 인터넷 뱅킹 종류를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계좌 등록 도우미 이 단계 창이 나타나면 인터넷 뱅킹 정보를 입력하세요. 인증서 조회를 클릭하여 인터넷 뱅킹에 등록한 인증서를 선택하고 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보안수단 등 추가 정보에서 활성화되어 있는 항목에 정보를 입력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계좌 등록 도우미 삼 단계 창이 나타나면 보유하고 있는 은행 계좌 정보가 조회됩니다. 계좌 종류를 선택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등록하고자 하는 계좌를 선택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타 은행 계좌 등록이 완료됩니다. 추가적으로 에스이알피가 가입된 사업자 외에도 부사업장의 계좌 및 개인 계좌 등록이 가능한데요. 등록을 위해 계좌 등록 도우미 일 단계에서 예금주 관리를 클릭하세요. 사업자 번호 또는 주민등록번호 및 사업자명 또는 성명을 입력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세요. 콤보 박스를 클릭하여 등록하고자 하는 예금주를 선택하세요. 이후 계좌를 등록하는 방법은 타은행 계좌를 등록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계좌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고, 마지막으로 등록된 계좌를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계좌 입출금 내역을 조회하기 위해 조회하고자 하는 계좌를 선택 후 온라인 금융조회를 클릭하세요. 조회 기간의 설정은 조회된 시점일부터 최근 이 개월까지만 가능합니다. 온라인 금융조회 창이 나타나면 조회 기간을 지정 후 확인을 클릭하세요. 프로세스 관리자 창이 나타나고 실행이 완료되면 잔액 결과 및 입출금 내역 결과에 대한 성공 여부를 확인하세요. 이때 입출금 거래 내역에 변동이 있는 경우 파란색으로 표시됩니다. 입출금 내역을 확인하기 위해 금융관리, 통합계좌관리, 입출금 내역조회 메뉴를 클릭하세요. 조회 기간을 지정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온라인 금융조회를 통해 조회된 입출금 거래 내역의 확인이 가능합니다. 콤보 박스를 클릭하여 세부 조건 항목 보기를 선택한 다음 검색 항목에 적요 또는 비고를 수기로 입력하면 빠른 검색이 가능합니다. 입출금 거래 내역 순서는 거래일자 또는 은행별 계좌 순으로 내림차순 및 오름차순으로 조회가 가능하고 조회된 내역에 대해 엑셀 저장이나 인쇄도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계좌 등록 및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SERP.